자신의 소중한 가족인 개를 납치한 여성을 용서하고 금전적 지원까지 해준 남자가 있습니다. 사연 속 숨겨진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몰튼 씨는 자신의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반려견 달라는 마루에서 일광욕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가 작업을 하는 동안 갑자기 어떤 큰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바로 창밖을 내다봤지만 달라가 보이지 않아 계단을 내려가 마루 쪽으로 갔는데 달라는 사라졌고 창문으로 파란색 포드 트럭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삶이 멈춰버린 것과 같은 절망감과 슬픔을 느꼈지만 즉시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 측은 소셜미디어도 이용해보라는 조언을 해주었고 그는 달라를 찾는 사람에게 무려 5,000달러를 주겠다고 페이스북에 게시했지만 대부분은 보상금을 받으려는 거짓된 정보들로 가득 찼다고 당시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다 한번 그가 진짜